Deploy를 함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이건 앞에서도 배우긴 했죠. Frontend 올릴 때 내 컴퓨터에 그냥 저장을 하고 있으면 이거는 누가 들어와서 내 컴퓨터를 해킹하지 않는 이상 빼가기가 쉽지 않죠. 아니면 내 컴퓨터를 서버로 열어놓지 않는 이상 이 내 컴퓨터에 파일을 놓을 게 아니라 어떤 외부 서버를 빌려서 여기에 내가 만든 코드들을 넣어놓고 이거를 계속 돌리면 이제 딴 사람들이 내 코드로 접속을 할 수 있겠죠. 이 과정을 deploy라고 부릅니다. Deploy를 할 텐데 이전에 Netlify를 이용해서 frontend 배포는 해봤습니다. 그래서 frontend 쪽은 그냥 HTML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바로 올릴 수가 있었죠. 그런데 이 Netlify의 backend는 못 올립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만든 nodejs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 여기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이런 nodejs 어플리케이션은 어디에 올려야 되냐? 이런 유명한 도구들이 있습니다. Cloudtype이 한국 사용자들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를 만들 거면 공짜로 쓸 수 있으면서도 되게 빠릅니다. 그리고 다른 유명한 거로는 뭐 헤로쿠 이런 게 있죠. Heroku도 여기도 백엔드 어플리케이션을 그냥 무료로 배포할 수 있는데 여기는 sleep이 걸립니다. 그래서 sleep이 걸리면 접속을 했을 때 되게 느려지는데 이 cloudtype은 sleep이 없어가지고 좋습니다. 그리고 뭐 Railway 뭐 이런 등등 되게 각종 다양한 사이트들이 있는데 이런 걸 이용해서 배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처음에 frontend 배포할 때 Netlify 이용했던 거랑 비슷하게 우리는 cloudtype을 이용해서 nodejs 어플리케이션을 배포를 해보겠습니다. 코드를 개발하고 배포하는 가장 간편한 방법, 굉장히 배포하는 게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오늘 우리가 만든 이 코드를 배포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를 들어와서 가입을 해줍니다. 무료로 시작하기. GitHub랑 계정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미 가입이 돼 있긴 한데 이걸 가입하기를 연결해서 GitHub랑 로그인을 연결하면은 이렇게 로그인이 됩니다. 로그인이 된 다음에 첫 화면은 이걸로 뜨실 겁니다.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위쪽에 이 플러스 아이콘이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쉽게 배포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. 오늘은 Node.js를 할 건데 이 Node.js뿐만 아니라 이런 엄청 다양한 것들, Python, Django, Flask, 뭐 Spring Boot 이런 것도 다 공짜로 호스팅이 가능합니다. 보통 막 AWS 이런 데 호스팅 하려면 돈이 좀 들잖아요. Free tier라고 무료 기간도 있긴 한데 공짜로 배포하기에는 이만한 서비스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우리는 nodejs 어플리케이션을 배포를 할 거죠. 그렇기 때문에 nodejs 이거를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GitHub랑 연결을 해줬으면 이렇게 뜨실 겁니다. 그래서 GitHub 저장소랑 연결을 할 수 있는데요. 저는 아까 node animal sound라는 저장소 repository를 선택해서 여기에 코드를 올려줬었죠. 그래서 요거랑 저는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여러분만의 저장소 이름으로 설정이 돼 있겠죠. 그래서 요거를 선택해주고 이제 코드 저장소가 선택이 됐습니다. Build 설정은 node 16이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확인하냐면 우리 프로젝트 Visual Studio Code에서 이 터미널 창에 node -v라고 치시면 Node 버전이 나옵니다. 우리는 16. 어쩌고 버전, 아마 지금 받으신 분들은 1616 이걸 텐데 전 예전에 설치해놔서 이렇게 뜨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node -v라고 치면 버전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버전이 16 버전이기 때문에 요거를 16으로 설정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지금 프로젝트가 저는 이미 그 테스트 해보느라 이렇게 생성이 돼 있는데 테스트가 아니라 새로 프로젝트 만들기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어떤 region에 만들 건지 선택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서울에 계신 분들은 서울 선택하셔도 되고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까지 설정을 해줍니다. 이 코드를 올릴 거다 라고 알려주고 얘는 Node야, 프로젝트 새로 만들 거다 라는 걸 지정해주고 region은 서울이다 라고 지정을 해준 다음에 배포하기를 눌러줍니다. 그 전에 바꿔줘야 될 게 있는데 배포를 해버렸네요.
네, 이거는 배포한 다음에 바꿔도 되니까 네, 지금 오류가 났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바꿔주는 거 보여드리고 깔끔하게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설정 가면은 바꿀 수가 있거든요. 어떤 걸 해줘야 되냐면 start command, 기본적으로 npm start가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npm start라는 걸 안 쓰고 node index.js 이걸로 실행을 했었죠. 서버를 실행할 때 node index.js라는 명령어로 서버를 실행했기 때문에 이 start command를 바꿔줘야 됩니다. 네, 바꿔주고 이 CI는 뭐냐면 npm install이랑 같은 건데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package lock에 굉장히 정확한 버전이나 이런 것들이 적혀 있잖아요. 그래서 package lock에 있는 정보를 기반으로 설치를 한다. 즉 여기는 보지 않고 package lock을 기반으로 설치를 한다가 CI라고 쓰는 겁니다. npm install command는 npm install만 우린 썼잖아요. 근데 CI도 비슷한 거다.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package lock에 있는 정보를 기반으로 설치할 때는 CI라고 install 한다. 그리고 production은 그냥 옵션으로 붙어 있는 겁니다. start command가 node index.js 인 상태로 배포하기를 누르면 열심히 배포를 하는 거를 콘솔 창에서도 확인할 수 있죠. Push success 성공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도메인이라는 부분에 도메인이 생겼어요. 이 주소로 들어가면 이 3000번 포트로 들어갈 수 있다 라고 deploy가 됐는데 요거를 눌러보면 아니면 여기에서 접속하기 요걸 눌러도 됩니다. 제가 설정을 처음부터 안 하고 이제 뒤에 고쳐줬기 때문에 조금 더 에러가 있을 수 있는데 이대로 하셔도 될 거고요. 안 되시는 분들 혹은 처음부터 시작한다 하고 다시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쪽 위에 플러스 아이콘 요걸 누르시면 template으로 시작하기 화면이 나오는데 이건 회원가입 처음 하면은 이렇게 template으로 시작하기가 가입하자마자 이 화면이 뜰 겁니다. nodejs 클릭하고 아까 제가 놓쳤던 부분이 저장소는 요거 animal sound 선택하고 build 설정에서 여기서 바로 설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. Node 16인데 여기에 버전이랑 환경 변수 이런 것도 등록할 수 있는데 이 포트도 3000번, 우리 3000번으로 하고 있죠. 요거 3000번 지정해주고 install 요것도 그대로 두고 command가 npm start가 아니죠. 우리는 node index.js죠. 그래서 요거를 아까 놓쳐가지고 약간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요거를 잘 지정해준 다음에 프로젝트도 뭐 새로 만들어 주겠습니다. 배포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미 있어서 안 되는구나. 네, 기존 프로젝트로 배포를 해보면 제대로 배포가 되고 있습니다. 네, 바로 이렇게 로그도 볼 수 있고 서비스로 이동을 누르면 그러면 이제 deploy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접속하기 요걸 눌러도 들어갈 수 있고 아니면은 안에 들어가서 도메인 아까 떠 있는 거 그거 눌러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는 클라우드에 완전 올라갔죠. 여기는 이제 외부 서버죠. 외부 localhost가 아니라 성공적으로 이제 deploy가 된 겁니다. 그래서 deploy가 잘 됐나 확인을 하려면 이런 거 쳐보면 되겠죠. sound의 dog 이런 거 입력하면 JSON 데이터로 이게 외부인데 지금 local이 아니죠. 클라우드에 잘 올라가 있고 sound dog의 멍멍이 잘 나옵니다. 여기 cat도 해보겠습니다. sound의 cat 이거 해도 야옹으로 잘 나오죠. 정상적으로 코드가 잘 deploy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Node 기본 3000번 포트가 이 주소로 잘 들어갔고요. 그러면 이제 API 요청할 때 이 주소로 요청을 하면 되겠죠. 그럼 이걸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HTML 코드, 이게 frontend 코드죠. 여기서 요거 대신에 이제 cloudtype 주소 요거죠.
이거를 복사해서 이 fetch 이 주소 안에 넣어주면 이제는 localhost가 아니라 이 cloudtype에 올린 이 백엔드 서버 주소로 바꿨습니다. 그럼 요청이 이제 local이 아닌 클라우드 서버로 요청이 가겠죠. 그럼 이렇게 하고 다시 서버를 켜보겠습니다. 라이브 서버 설치하신 분들은 라이브 서버로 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파일로 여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local이죠. Local에 파일이 열렸습니다. 그러면 다시 cat 고양이 해서 API 요청을 하면 네, 야옹이 받아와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local이 아니라 진짜 서버를 거쳐서 온 거죠. dog 해도 멍멍, 네, 이렇게 잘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무거나 입력하면 알 수 없음 이래 잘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API를 deploy 하는 것까지 완료를 해봤습니다. 먼저 우리가 코드를 GitHub에 올리고 GitHub에서 이제 cloudtype으로 코드를 올려서 deploy를 한 거죠. 이 외부 서버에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이 외부 클라우드 서버로 뭔가 요청을 보냈을 때 API를 통해서 응답이 잘 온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이렇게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. 물론 frontend도 Netlify 이런 데 올리면은 내 컴퓨터를 안 거치고 둘 다 외부 서버에서 이렇게 서로 통신하게 할 수도 있겠죠. 네, 이렇게 또 진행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뭐 결국 이렇게 들어온 파일이 내 화면에 보이는 거긴 하니까 내 컴퓨터를 안 쓸 수는 없을 텐데 아무튼 이렇게 외부 서버만으로도 통신이 가능합니다. 여기까지 구현을 완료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. 백엔드 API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배워봤고요. Node.js라는 게 좀 생소하죠. 왜냐면 우리가 보는 화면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backend라는 개념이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연습을 여러 번 해보시고 서버를 막 여러 개 만들다 보시면 어, 이게 그냥 이런 거였네 라고 좀 이런 그림을 통해서 좀 이해를 하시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결국엔 요걸 만드는 게 핵심이거든요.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시면은 웬만한 건 다 좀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